오늘은 안진경의 글씨를 가지고 한번 강의를 해보겠습니다. 안진경은 언제 사람입니까? <clears throat> 당나라 때 사람이죠. 예. 우리가 흔히 쓰고 있는 북비 그러기도 하고 육조체 그러기도 하고, 자, 잠깐만요. 한자 써보고. 여기 조금 더 나와줘야 되겠다. 예. 그 글씨 육조체와 당나라에서의 차이점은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을 드려가지고, 북비니 육조체니 하는 것은 이 당나라보다 여러 세대 혹은 한 세대 앞서는 연대 그때의 글씨입니다. 우리가 역사를 잠깐 볼까요? 중국에 가장 먼저 나오는 역사가 하나라, 나라 이름이 여러 맞자 하나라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은나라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은나라는 상나라라고 하기도 합니다. 상나라, 하은주. 이때 갑골 문자가 나오는 거죠. 짐승의 껍질이나 뼈다귀에 새겨놓은 글씨. 이 주나라 때는 또 금문이 나옵니다. 그 쇠에다가 써놓은 글씨. 다시 얘기해서 종이나 솥등에 써놓은 글씨, 종정문 혹은 금문 그러죠. 그리고 하은주, 주황실이 힘이 없어지면서 여러 제후들이 들고 일어납니다. 그러면 그게 춘추 전국시대라고 하죠. 춘추 전국시대를 통일한 사람이 누구냐? 진시황제. 진나라고. 진나라도 오래가지 못하고 이내 망하게 됩니다. 2대 호해란 2대 왕 때 망하게 되고, 그 뒤에 나오는 왕조가 이제 망할 때 항우장사하고 뭐 유방이 쓰러뜨리는 거죠. 예. 그래서 유방이 세운 나라가 뭡니까? 한나라다, 그죠? 한나라. 한나라 때 예서가 생겨나고, 다시 한 이후에 삼국시대가 오고, 거기서부터 쭉 이어져 가지고 수나라가 통일을 할 때까지 그걸 위진남북조 시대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글씨가 바로 육조 해서이고, 그 뒤에 수나라에 이어가지고 수나라도 한 30년 정도밖에 못했죠. 그 다음 당나라로 이어지는데, 이 당나라 글씨는 안진경, 구양순 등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구양순이 한 80년 앞섭니다. 앞서고, 그 다음에 안진경이 한 80년 후에 나게 되는데, 저희들이 공부할 때에는 뭐 해서라고 얘기하면 전부 구양순 아니면 안진경. 그 후대에 뭐 지금으로부터 한 30년, 40년 전 그때부터 또 육조가 유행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예. 안진경이 왜 훌륭한가? 이전까지 글씨는 전부 그러니까 육조 시대의 글씨인데, 육조풍의 글씨인데, 예. 안진경이 나와가지고 자기 서체를 만드는 겁니다. 아주 독특하게. 그게 안진경이 서예가로서 뛰어난 점이 됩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조금 안쪽으로 이렇게 썼지요. 이렇게. 요걸 향세 그럽니다. 향세. 그렇게 향하고 있다고. 그러면 반대말은 배세. 등지고 있는 글씨 배세. 어떤 거? <clears throat> 눈목자를 써볼까요?
자, 이렇게 두 획이 서로 등지듯이 이렇게 탁 배세. 이건 향세. 안진경체는 대개 향세가 많고, 육조체는 주로 배세가 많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필, 원필 설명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방필은 뭐냐면 시작할 때 맨 처음 기필 부위, 붓을 이렇게 세우는 걸 기필 그러죠. 기필 부위에서 원이 지면 모가 나면 방필, 기필 부위가 둥그스름하면 원필. 그 안진경체는 주로 원필이 많다 이렇게 얘기하죠. 이런 부위도 둥실둥실하고, 육조체는 모가 많이 나 있으니까 이렇게 꺾으면 이것은 안진경보다는 육조체에 가까워질 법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좀 둥실둥실하게 하면 안진경체에 가깝고, <clears throat> 우리가 대개 쓰고 있는 교재들이 뭐냐면 비석입니다. 그죠? 비석 글씨여서 이 비석은 우리 교재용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냥 이름 그대로 비석입니다. 바로 어떤 훌륭한 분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남겨진 것을 그 당시에 가장 뛰어난 서예가들이 썼겠죠. 그러기도 하고 지금 이 안글레비는 뭐냐면 바로 자기 증손자 안진경이 증조부에 비해 비석을 직접 쓴 겁니다. 예. 이분 증손 안진경이 썼다는 얘기겠죠. 증손.
<clears throat> 안진경의 직함이 나옵니다. 정손 노군개국공하고 노군. 안진경이 찬병서를 해놨습니다. 짓고 또한 썼다. <clears throat> 한번 쭉 펼쳐볼까요? 예. 조금 더. 자, 전체를 한번 볼까요? 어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다. 자, 전체 글씨 분위기를 한번 봤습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하고 조금 더 설명을 해보십시다. 향세, 배세, 그리고 <clears throat> 잠시만 종이 바꿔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진경의 그 뒤 문장이 뭐냐면 군의 휘는 하고 나옵니다. 휘 보자면 이렇게 군, 여기서 군은 이 비석의 주인공이고, 휘라고 하는 것은 살아계시는 분은 성명, 명이라 하고 돌아가신 분의 이름을 휘라고 합니다. 그래, 군의 휘는 근래, 근래. 아마 이 안진경 증조부님의 성함이 안근래 이렇게 되는가 봐요. 자는 경랑이다.
그 자는 성년이 되면 다시 지어주는 이름이죠. 예. 그리고 응? 뭐 빠졌는 것 같습니다. 자는 경머식이고 랑야 임긴 사람이다. 이렇게 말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게 그 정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군의 휘는 하고 몇 자 써보겠습니다. 흔히 가로획은 가늘게 쓰지요. 예. 세로획은 굵게. 군의 휘, 장봉, 노봉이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장봉은 붓끝이 숨겨지는 것, 노봉은 붓끝이 드러나는 것. 뭐 할 때? 맨 처음 시작할 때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들어가서 하는 경우가 있고, 이렇게 혹은 바로 척 들어가서 바로 가는 경우. 거꾸로 들어가는 것은 뭐라 합니까? 역입. 바로 척 들어가는 것은 순입이다, 그죠? 순입. 그 다음에 거꾸로 들어갔을 때는 장봉이 되고, 바로 들어가 버리면 노봉이 되고 그렇습니다. 자, 회봉. 다 쓰고는 다시 돌아가 버리는 거. 회봉. 그래요. 자는 자. 요즘 같으면 성년식을 할 때 집안에 훌륭한 사람이 호를 지어주는데, 자를 지어주는데, 그때 너는 이제 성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다해야 된다. 그런 훈계, 교훈적인 말씀을 하고 또 내용도 앞으로 살아갈 지표를 담아가지고 이름을 지어줍니다. 예. 비석이 되어가지고 글자가 마모된 글자가 많이 있습니다. 뭐 한 1500년 대충 전 글씨니까 풍마새우 그러죠. 풍마새우, 바람풍갈마, 시설새 비우, 바람에 갈리고 또 시설새, 피에 씻기고, 그러다 보면 마모가 많이 되는 거죠. 이 정도의 비석은 참 옛날 비석 치고는 아주 양호한 겁니다. 아주 보관 상태가 아주 좋은 셈이죠. 예. 이렇게 임기사랍니다. 임기임. 삼수인이 붙고 어떤 우측에 무슨 글자가 나오면 대개 물 이름 보시게 됩니다. 이거 물 이름 기. 그러니까 중국에 뭐 강도 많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많은 강 중에 기란 강, 파임, 이것은 파임, 물결파 임할임, 파도에 임한다, 물결에 임한다. 파도 치듯이 그런 형상으로 쓴다는 얘기입니다. 예.
예전에는 모두 먹을 갈아가지고 썼습니다만 요즘은 막 세상 편하게 산다는 식으로, 다 먹물을 바로 붓고 물을 조금 태우고 그렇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물을 한 50% 정도는 태워야 될 것 같아요. 50% 절반 내지 경우에 따라서는 한 100% 정도. 예. 가장 좋은 것은 직접 갈아가지고 쓰는 건데 어떻게 하다 보면 바빠가지고 시간에 쫓기고 하니까, 그죠? 현대인들은 먹 가는데 30분, 1시간 정도 시간을 하라 그러면 할 사람이 잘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자, 그 다음에는 보니까 고조의 시간, 고조가 나옵니다. 고조. 고조는 누굽니까? 안진경의 아버지다, 그죠? 아버지. 그래서 자식이니까 아버지, 요즘 같으면 아버지 엄마가 다 나와야 되겠습니다만, 아무튼 아버지는 어떤 분이고, 그래 아버지 행적이 나옵니다. 행적이. 그냥 아무렇게나 몇 자 더 써보겠습니다. 이 나오는 굳이 전부 다 차례대로 쓰는 게 아니고, 글씨가 해서지만 그래도 전체가 쭉 이어지는 느낌이 들어가야 되겠죠. 불선 수식 수선 불식. 자, 이 정도로 하고 또 펼쳐가지고 쭉 한번 볼까요? 예. 이렇게 네, 오늘은 안진경체, 당나라의 서체인 안진경체, 당나라 해서 양대 산맥은 구양순 안진경으로 보면 되겠습니다만 이번 시간에는 안진경을 다뤄봤습니다. 여러분 잘 보고 익혀서 공부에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